안 올라가, 안 올라가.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제가 한 8개월, 그러니까 이제 사실 웨이트 시작은 6개월 전부터 했죠. 지금 이제 거의 7개월 차 돼가는데요. 제가 그동안 이제 체지방 28%에서 9.5%까지 뺐어요. 그 다이어트 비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리는 5가지만 지키시면은 먹을 거 충분히 드시면서 이제 체지방만 어느 정도 잘 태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같이 이제 근량이 별로 없었던 일반인은 이제 체지방도 줄이면서 근량도 충분히 늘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미 이제 근육이 많았던 그런 분들은 힘들지만 이제 저같이 일반인들은 가능합니다. 첫째는 칼로리에 집착하지 말자. 그러니까 몇 칼로리 몇 칼로리 계산해서 그것보다 운동을 많이 하면 살이 빠진다는 건 이제 불변의 진리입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몇 칼로리 얼마나 양을 먹었는지 정확하게 사실은 잴 수 없어요. 이제 제가 이제 살을 많이 빼보면서 느낀 건데, 이제 음식을 먹고 이제 유산소 운동이나 이제 근력 운동을 병행하다 보면은 느낌이 와요. 특히 이제 유산소를 막 걷고 있을 때 이제 본인이 가장 잘합니다. 내 몸과 내 느낌이 가장 중요합니다. 칼로리는. 막 이제 유산소를 막 걷고 있는데 막 이제 배가죽이 이제 막 등에 붙는 느낌이 나고 위가 이렇게 쪼그라든 느낌이 나요. 그러면서 막 볼도 약간 이렇게 야위어가는 느낌이 나고, 그럴 때는 이제 충분히 체지방이 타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런 느낌이 나지 않는 경우에는 그냥 음식을 조금 많이 섭취한 거죠. 운동 전이라든지 아니면 전체적인 칼로리를. 그랬을 때는 이제 운동을 조금 강도를 올리는 거죠. 유산소 운동을. 달리기를 5분 뛰고 좀 걷는다든가, 더 체력이 좋으신 분들은 아예 인터벌 달리기를 해도 되고요. 정말 전력 질주 했다가 걸었다가 해도 되고요. 또 다른 경우에는 이제 막 운동하는 중인데 너무 배고파요. 막 꼬르륵거려. 그리고 막 허기져서 근육이 다 빠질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운동 끝나고 나서 30분 안에 음식을 반드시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이제 다음날 이렇게 근육도 다 빠져버리고 허기져서 이제 더 많이 먹게 돼요. 이제 다 지방으로 축적돼 버리는 거죠. 자, 다이어트 할 때 이것만은 지켜라. 두 번째. 두 번째는 음료만은 피하자. 그러니까 좀 사실 음료수에 설탕이 굉장히 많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음료수만 안 먹으면 살이 안 쪘던 것 같아요, 느낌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마른 체질은 아닙니다. 먹으면 잘 찌는 체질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분들이 많이 해당될 거예요. 음료를 최대한 자제하시고 튀긴 음식도 조금 이제 적당히 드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음료수는 거의 아예 끊는 게 좋고요. 저 같은 경우는 물만 마셨어요. 진짜 피자랑도 물 마셨고 햄버거랑도 늘 물만 마셨어요. 그렇지만 이제 튀김은 먹긴 먹었어요. 프레시한 튀김 같은 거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대신 너무 과다 섭취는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사소한 건데 이제 염분 조절은 굳이 하지 않는다. 트레이너분들이 전에 이제 저도 배운 내용인데요. 보통 이제 다들 막 저염식, 무염식 그러는데 그건 사실 이제 염분이 너무 낮으면 몸에 굉장히 좋지 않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제 운동을 하는 경우에는 우리가 먹은 염분 같은 걸 충분히 배출할 수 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부러 짜게 막 드시는 것이 아니라면 염분 조절은 저는 굳이 하지 않았습니다. 소스도 먹었고 웬만한 거 다 먹고 그냥 편하게 먹었습니다. 굳이 그것 때문에 막 싱겁게 먹어야지 스트레스 받지 않았어요. 그냥 각종 양념 다 먹었습니다. 찌개도 먹고 다 먹었어요. 일부러 짜게 막만 드시지 않으면은 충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것만은 지켜라. 세 번째, 이제 여러분이 진짜 막 먹고 싶었던 음식 있잖아요. 피자, 뭐 치킨, 햄버거, 뭐 뭐든 간에 이제 아무 때나 드셔도 되긴 해요. 운동을 꾸준히 하신다면 제가 말씀드린 방법으로. 그렇지만 기왕 가능하면 운동 두세 시간 전에 먹고 싶은 걸 먹고, 또 하나는 운동 직후에 30분 안에 드시면은 생각보다 그 드신 음식들은 그렇게 지방으로 축적되지가 않습니다. 제가 직접 해본 결과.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2시간 전에 진짜 먹고 싶은 거를 뭐 치킨, 양념치킨도 먹고 막 정말 배 터지게 먹어요. 대신에 그리고 운동으로 가서 많이 먹은 만큼 힘이 넘치기 때문에 미친 듯이 운동을 합니다. 그런 경우에 이제 유산소 운동도 더 빡세게 합니다. 시간은 45분을 넘기진 않아요. 거의 45분을 해요. 피곤하면 30분 하기도 하지만 그 안에서 강도를 바뀌어요. 평소에는 제가 거의 대부분은 빨리 걷기만 했는데요. 관절을 생각해서. 그리고 좀 빨리 걷기가 더 기분이 좋아요. 근데 정말 많이 먹어서 이거를 내가 오늘 자기 전에 다 태울 수 없겠다라는 느낌이 와요. 칼로리가 이제 내 운동량보다 더 많다. 오늘 다 태우지 못할 것 같은 느낌이 옵니다. 하다 보면. 그랬을 때는 이제 45분 안에 유산소를 조금 몇 분, 5분 달리고 5분 걷는다든지, 뭐 아니면 더 달릴 수 있는 분들은 20분 쭉 뛰고 뭐 한 10분 걷고 뭐 조금 더 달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한다든지, 아니면 전력 질주를 하고 한 3분 쉬고 또 전력 질주하고 이래 그런 식의 인터벌을 한다든지 이제 다양하게 합니다. 좀 그러니까 강도를 올리죠. 이거를 태우고 말겠다라는 의지로. 결론은 무엇이냐? 이제 먹은 것보다 더 운동해라가 제가 했던 다이어트의 모토입니다. 결론은 뭐냐? 아, 맛있는 게 너무 많이 먹고 싶고 난 식욕이 넘쳐서 이만큼 먹었어요. 그럼 이제 그날 제 모토로 한다면 이만큼 운동해야 된다. 더 크게. 무슨 말이냐면 <laughs> 그러다 보면은 운동이 너무 힘들었으면은 다음번에 아, 내가 이걸 다 태우려면은 어쨌든 본인과의 약속은 지켜야 되니까 내가 이걸 오늘 다 태우려면은 정말 죽을 만큼 운동해야겠구나. 그러다 보면 좀 적게, 자동으로 적게 먹게 됩니다. 내 스스로. 좋죠. 자, 네 번째 방법은 절대 이제 다이어트 하는 동안 배고프지 않는 거예요. 절대. 저는 진짜로 단 1초라도 배고프지 않으려고 노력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생각해낸 게 이제 닭가슴 쉐이크를 만들어서 먹는 거였어요. 자, 만드는 법 참고 영상 보시죠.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세 끼를 먹어요. 뭐 햄버거든 뭐 한식이든 뭐든 간에 저는 세 끼는 꼭 챙겨 먹었어요. 아침, 점심, 저녁. 눈 뜨면 일단 밥 먹었어요. 그 자는 동안에 공복 시간에 내 근육이 없어질까봐 눈 뜨자마자 바로 밥을 먹습니다. 그리고 점심 먹기까지 그 텀 사이에 이제 닭가슴살 쉐이크를 저 만든 것을 계속 야금야금야금 계속 먹습니다. 만약에 제가 미리 안 만들어 놨거나 그럴 때는 이제 보충제 같은 걸로 대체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점심시간에도 먹고 점심을 제대로 먹고 저녁 시간이 이제 될 때까지 그 중간에 배가 조금이라도 고플 것 같으면 계속 닭가슴 쉐이크를 입에 이렇게 대고 있어 계속 마셨어요. 계속 먹었어요.
그리고 저녁도 먹고 이제 운동을 갑니다. 한 두세 시간 전에 저녁을 배 터지게 열심히 먹고 운동을 갑니다. 그리고 진짜 두세 시간 열심히 운동을 하고 나서 보충제를 마시고 그날의 느낌이 칼로리가 부족하다 싶으면 햄버거 같은 걸 전 하나 더 먹었습니다. 운동 직후 30분 안에. 그리고 자기 두세 시간 전에는 최대한 보충제만 먹었어요. 단백질 보충제나 아니면 BCAA 같은 거. 그런 것만 먹고 잤어요. 그리고 아침에 깨자마자 공복이 이렇게 되면 바로 스테이크고 뭐고 막 햄버거 입에 쑤셔 넣습니다. 그게 중요합니다. 근량을 잃지 않으면서 체지방을 낮아야 되니까요. 이렇게 많이 먹으면 살은 어떻게 빼? 그런 생각 하실 텐데, 그러니까 충분히 영양을 공급해줘서 살은 내가 이제 운동으로 태우겠다는 마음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안 먹어서 빼겠다기보다는. 그리고 그렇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하다 보면은 몸이 지방을 축적을 하질 않아요. 아, 이 닌겐이 영양을 충분히 나에게 공급해 주는구나. 그리고 또 소모를 하네. 그러니까 내가 지방을 굳이 축적할 필요가 없겠다. 내가 필요할 때 얘는 제때제때 음식을 주는구나 하면서 축적을 하질 않더라고요, 몸에서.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우리의 몸을 이제 자동차로 비유하자면 람보르기니로 만들어라. 이제 자, 간단히 이제 비유를 말하자면, 예를 들어 소형차 같은 경우는 이제 기름을 많이 안 먹잖아요. 같은 거리를 가더라도. 그런데 람보르기니 같은 그런 이제 슈퍼카들은 어때요? 매 주유소마다 들려야 할 정도로 이제 기름을 많이 잡아먹죠. 우리 몸을 이제 즉 그런 느낌으로 만들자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근력 운동을 충분히 해서 근육량을 많이 늘리고 체지방을 낮추다 보면은 몸이 소비하는 칼로리가 엄청나게 높아집니다. 예를 들면은 그 미국의 수영선수 펠프스 있죠, 펠피시. 그분 같은 경우도 거의 이제 100% 제가 지금 잘 기억은 안 나는데 2만 칼로리 가까이 먹는다는데도 다 소비되죠. 전혀 살이 찌지 않죠. 진짜로 그렇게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하루에 햄버거를 보통 4개, 스테이크도 먹고 거기다 닭가슴살 쉐이크를 중간중간에 계속 먹고 보충제까지 계속 먹는데 지금 살이 빠지고 있습니다. 제가 68kg였는데 지금 66kg가 돼버렸어요. 열심히 먹는데 <laughs> 살이 빠져버렸어요. 오히려 체지방을 진짜 많이 낮추고 근육량을 많이 늘리다 보면은 진짜 기초대사량이 말도 안 되게 높아지는 것 같아요. 진짜 웬만큼 제가 많이 먹어도 살이 전혀 찌질 않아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규칙들을 지켰기 때문이에요. 그 안에서도 저도 음료나 튀김 같은 건 좀 자제했고, 운동 되도록이면 두세 시간 전에 맛있는 거 열심히 많이 먹었고, 운동 직후 30분 안에 또 맛있는 거 먹고, 이런 식의 간단한 규칙들은 꼭 지켰어요. 먹을 거는 마음껏 먹었대. 그러니까 여러분도 저의 이제 일화를 보시고 꼭 다이어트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조만간 제가 이제 주 7일은 사실 운동이 너무 힘들었어서 제가 어깨에도 저도 부상을 입었었고 이제 거의 다 이제 회복 단계인데요. 그래서 주 4일 스트렝스와 근비대를 함께하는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주부터. 그러니까 이제 편집을 해서 다음 주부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3대 500을 찍기 위한 일반인의 노력입니다. 자, 여러분도 모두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 올라가, 안 올라가.